안녕하세요, 한영수 프로입니다.
Play golf.
자, 오늘은 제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좀 짧은 어프로치에서 보다 더 정확한 샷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가져온 클럽은 58도, 54도, 그 다음에 피칭 웨지인데요. 이 세 가지만 어느 정도의 기준만 만들어 주신다라면은 보다 더 정교한 어프로치를 만들어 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우선적으로는 공을 떨어뜨려야 되는 지점을 좀 파악을 먼저 하시는 게 좋으신데, 저는 이제 58도로 거의 한 홀컵까지 한 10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한 6에 대한 지점에 떨어뜨려서 한 4 정도 굴리고, 만약에 54도로 플레이를 한다면은 한 5의 지점에 떨어서 한 5 정도 굴러가게끔, 그 다음에 피칭 웨지로 플레이하게 될 경우에는 4에 대한 지점에 떨어뜨려서 6이 좀 굴러갈 거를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좀 하는 편이에요. 그게 이제 평지성으로 그렇게 떨어뜨려서 내 기준이 만들어진다라면은 뭐 오르막 내리막에서의 오차 범위를 조금은 더 생각할 수 있는 거리감이 나오실 거예요. 그러면은 자, 58도 부분으로 먼저 시범을 좀 보여드리면은, 자, 여기에 절반에 있는 위치 지점보다 조금은 앞에 한 6 지점에 공을 떨어뜨린다는 생각으로, 항상 어프로치 하실 때는 떨어지는 지점을 바라보시면서 어프로치 스윙을 해주시는 게 내 몸에서 저기까지의 거리를 더 보다 정확하게 조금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, 그걸 생각하시면서 빈스윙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너무 빈스윙 자체를 스윙으로 계속해서 더 정교하게 정확하게 스윙을 생각을 하시다 보면 오히려 더 미스가 큽니다. 그건 연습장에서 이제 조금 스윙 연습하시면서 하시면 되는 거고, 실전에서 사용하시는 거는 내가 떨어지는 지점을 바라보시면서 연습 스윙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보다 더 정확한 거리감을 만들어 주실 수 있으세요. 처음에는 조금은 감이 안 잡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반복적으로 연습이 되시면은 내가 떨어뜨리고 싶은 지점에는 정확하게 떨어뜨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시범을 보여드리면은 6에 대한 지점을 바라보시면서 연습 스윙을 좀 해주시는 거예요. 연습 스윙을 하면서 내가 저기 6에 대한 지점에 떨어뜨리기 위해서 연습 스윙을 끝내고 거기에 맞는 거리감이 좀 느껴지셨다라면은 그 다음부터는 믿고 쳐주시고 난 다음에 결과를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떨어지는 지점이 6의 지점이라면은 54도로 그대로 플레이를 한다면은 떨어지는 지점을 조금은 절반의 위치에 보시면서 셋업을 잡고 그러면 58도에 비해서 굴러가는 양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짧게 떨어뜨리시기만 하시면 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피칭 웨지로 이제 플레이를 하실 경우에는 조금 더 짧은 지점으로 떨어지는 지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연습 스윙 후 그대로 믿고 쳐주시게 되면은 어프로치는 보다 더 정확하게 플레이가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짧은 거리를 조금 더 정교하게 이제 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게 조금 몸에 익혀지신다라면은 보다 더 완벽한 어프로치로 접근하실 수 있으시니까 연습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골프는 몸이 익숙해져야 비로소 완성이 됩니다. Play Golf 한영석 프로였습니다.
Play golf.